오늘은 여름철에 더 유용하게 사용되는 말아박기, 실패 없이 말아박기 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자, 말아박기는 이렇게 원피스나 스커트 밑단에 보면 이렇게 말아서 처리가 되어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름의 의류는 거의 모든 부분을 말아박기로 해요. 이렇게 암홀 부분도 말아박기로 처리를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연습을 해 놓으시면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미싱을 하시는 걸 너무 좋아하시고 내가 만드는 영역이 넓다 하시는 분들은 말아박기를 꼭 연습을 하셔가지고 마스터하시면 좋아요. 자, 말아박기 노루발 종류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꼬인 부분에 넓이가 여기가 좀 넓고 여기가 약간 좁거든요. 자, 말아박는 간격을 조절을 하는데, 그래서 여러 종류의 말아박기 노루발 갖고 계시면 더 좋으신데, 나는 많이 사용하지 않는다 하면 요 기본 넓이 요거를 사용하시면 되고, 일단 일반 노루발을 빼고 말아박기 노루발을 끼우신 다음 또 하나 숙지하셔야 되는 게, 요 위에는 땀이죠. 땀 넓이고 여기는 바늘의 위치거든요. 말아박을 때 말아박는 폭이 이렇게 좁아요. 좁기 때문에 원래 위치에 놔두고 박으시면 이렇게 안 나와요. 그래서 조절을 하시는데 이거는 미싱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하세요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고, 한번 하시면서 바늘의 위치를 옮겨서 이렇게 예쁜 땀이 나오는 간격이 어디인지 알고 기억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2에서 조금 앞쪽으로 하면은 이렇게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제 말아박기를 시작을 해볼 텐데요. 말아박을 때 처음 시작되는 부분을 이렇게 사선으로 깎아서 이렇게 하라고 알려주세요. 이거 기본으로 일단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이렇게 원통형, 원피스나 스커트, 바지를 만들 때 이렇게 원통형으로 되어 있는 부분 연결해서 쭉 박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이렇게 한 장 사선으로 해서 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 사선으로 만들었던 여기를 노루발 아래 바늘보다 약간 지나치게 요 정도 들어간다 생각하시고, 이 사선 부분을 이렇게 들어서 여기 꺾여 있는 요 부분에 이렇게 들어가게 한 다음 노루발을 내려주세요.
이렇게 내려주시고 하는데, 자, 맨 처음에는 그냥 앞으로, 여기는 아직 들어가지 않았거든요. 앞에 사선 시작되는 부분에 한 두세 땀 와서 되박기를 해주신 다음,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이 상태로 박으면, 이 상태로 박아도 말아박기는 돼요. 근데 아주 예쁘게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1mm나 2mm 정도를 손으로 인위적으로 이렇게 잡아주세요. 오른손으로는 이렇게 잡고 왼손으로는 이 원단이 이렇게 말려서 들어갈 수 있게끔, 자, 박아서 갈 때 손톱으로 이렇게 받쳐주세요. 잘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자, 그러면 오른손으로는 1이나 2mm 아주 얇게 이렇게 잡아주고, 왼손으로는 얘가 말려 들어가는 부분이 풀리지 않게 이렇게 받쳐주세요. 이렇게. 끝까지 한번 제가 하고 보여드릴게요. 아까 그렇게 박으면 이렇게 예쁘게 나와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예쁘게 나오는데, 자, 이렇게 여러 번 연습하시면, 제가 수업을 해보니까 한 10분이면은 이렇게 따라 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연습이 끝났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둥글게 연결된 거를 연습을 하시는데, 이때 중요한 건 요 시접 부분까지, 시접 앞쪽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시접을 넘어올 거예요. 근데 요게 있으면 말아서 넘어올 때 걸리적거리겠죠? 그래서 시접 부분을 요 본봉한 부분에 영향을 받지 않게 2cm가량 잘라주세요. 1.5에서 2cm가량 이렇게 잘라주시면 요렇게 잘라주세요. 양쪽을. 이렇게 양쪽을 잘라주셨으면 사선으로 자른 부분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시작할까 고민을 하실 거예요. 넣었던 거 똑같이 바늘보다 조금 앞쪽 이렇게 원단이 가게 이렇게 넣어 놓으시고, 이렇게 넣어놓으시고 얘를 이쪽 부분을 이렇게 들어서 어떤 모양이냐면 이렇게 노루발 밑에 들어가 있고 이 부분 이렇게 들어지는 거거든요. 자, 노루발 밑에 넣고 이 부분 이렇게 들어서 이게 끼일 수 있게 살짝 들어준 다음 노루발을 내려주세요. 이렇게 내려주신 다음 시작하는 거예요. 시작하시는데 시작하는 거 똑같이 두세 땀 와서 되박기.
자, 이제 해주셨으면 일자기를 했던 거하고 방법 똑같아요. 자, 1mm나 2mm 이렇게 작게 잡아주시고 박으면서 왼손으로 이렇게 받쳐주시고 풀리지 않게. 자, 여기 아까 전 시작 부분 여기 자른 있죠? 여기도 그냥 넘어오시면 돼요. 똑같이 이렇게 잡아주시고 넘어올 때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자, 이제 넘어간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끝까지 가서 맨 처음 시작된 부분 마무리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거의 끝까지 왔거든요. 아까 전에 시작됐던 부분에 실 나와 있는 거 잘라내 주시고 여기 거의 끝까지 왔죠? 여기까지 온 다음 여기 부분에서 동일하게 그냥 말아서 겹쳐지는 부분까지 와서 되박기에서 마무리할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시작되는 부분, 여기는 안 접혀 있었잖아요. 자, 여기는 여기부터 말아박아줬죠. 이 부분을 또 2mm 이렇게 잡아주세요. 잡고 요 시작되는 부분 여기 걸려 있거든요. 자, 바늘 위치까지 갔을 때 여기 시작되는 부분에서 그냥 왔다 갔다 두 번 해주시면은 말아박기가 끝이에요. 이렇게 여기 맨 처음 말아박기 시작했던 부분이거든요. 이렇게 와서 넘어와서 시작됐던 부분에서 와서 이렇게 겹쳐서 했죠. 여기에서는 티가 나는 것 같지만 뒤집어서 봤을 때는 자연스럽게 이어져요. 이렇게 하면 원피스 밑단을 이렇게 다른 거 같은 경우에는 시중에서 파시는 거 한번 봐보세요. 그러면 시작되는 부분 여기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깨끗하게 안 되어 있어요. 여기가 이렇게 시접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은 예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미싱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마무리를 넘어오는 거, 이렇게 깨끗하게 넘어오는 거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오늘 제가 실패 없이 말아박기 하는 방법 알려드렸는데, 포인트는 왼손으로 그냥 말아박기 노루발이 해주겠지 라고 하시면은 실패를 할 수가 있어요. 실패한다는 의미는 겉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나오는데 안에가 이렇게 말려서 깨끗하게 안 들어가고 아마 바깥으로 이렇게 재단한 부분이 이렇게 나오는 경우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연습하면 할 수 있으니까 포인트는 오른손으로는 도와주면서 이렇게 접어서 조금 1mm나 2mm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잘 말려서 들어갈 수 있게, 그리고 왼손으로는 얘가 완벽하게 말아박기 노루발에 말려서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받쳐주는 거. 요것만 하시면은 10분 안에 아마 완벽하게 말아박기 하는 방법 마스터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여름철에 그리고 사계절 쿠션이나 프릴을 만들 때 꼭 알고 있어야 하는, 잘 해야 하는 말아박기 실패 없이 하는 방법 오늘 알려드렸는데요. 이렇게 소소하게 미싱을 하면서 이렇게 잔기술 필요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영상도 다음번에 다시 한번 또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